팔정도의 첫 번째 단계인 정견은 올바른 견해를 갖는 것을 의미하며 수행의 시작점입니다. 마음뿐만 아니라 몸에 대한 올바른 견해를 갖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많은 수행자들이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정견이 잘못되면 나머지 7가지 수행 단계 또한 올바르게 수행할 수 없습니다. 특히 호흡에 대한 올바른 견해는 수행의 기본이며 몸과 마음 수련 모두에 필수적입니다. 호흡의 원리를 이해하고 인체와 우주의 압력 및 중력과의 관계를 파악해야 합니다. 개개인의 신체 경직도 차이를 고려하여 호흡을 통해 몸을 이완시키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호흡에 집중하면 의식이 한 곳으로 모아져 잡념을 없애고 사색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사색을 통해 인체의 변화를 관찰하고 이해하며 몸과 마음의 연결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호흡에 대한 과도한 집중은 몸의 경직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이완과 균형이 필요합니다. 깨달음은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영역이지만 과학적 원리와 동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호흡에 대한 올바른 견해를 바탕으로 꾸준히 수행하면 인체의 변화를 이해하고 깨달음에 이를 수 있습니다.